새해를 시작하고 두 번째 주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간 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셔서 올해는 다함 없는 은혜, 넘치는 감사로 하나님을 더 영화롭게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출애굽기 19장을 살펴보게 되는데 19장의 배경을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10가지 재앙으로 바로를 굴복시킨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시내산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세 가지 언약을 맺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라는 약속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라는 말씀입니다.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처음 말씀을 받는 장면이 출애굽기 20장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보면 말씀을 받는 그들은 매우 영광스럽고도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이런 비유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왕의 부르심을 받은 신하가 왕궁에 들어가서 왕을 알현하고 어명을 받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이 주는 최초의 말씀을 받는 날이 바로 이 날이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될 것인지, 사람들과의 관계는 어떻게 맺어야 되는지 그것을 하나님께서 먼저 십계명을 통해서 주셨고, 그리고 각종 율법을 출애굽기 20장부터 23장까지 주셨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19장입니다. 말씀을 받을 준비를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가, 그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한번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임이니. 자, 저기 보시면은 지금 동사가 지금 노란 글자가 나와 있죠? 첫 번째, 성결하게 하며, 두 번째, 준비하게 하며, 셋째, 기다리게 하라.
말씀 받는 자의 바른 세 가지 자세는 성결, 준비, 그리고 기다림입니다. 말씀 받는 자가 준비해야 될 첫 번째 자세, 성결입니다. 10절 한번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바울은 디모데후서에서 성도를 그릇으로 비유하면서 큰 집에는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질그릇이 있다고 하면서 디모데후서 2장 21절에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여러분, 아무리 귀한 금그릇이라도 그 그릇에 오물이 담겨 있으면 그 그릇은 귀하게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종이컵이라도 그 안에 깨끗한 물이 담겨 있으면 우리의 갈증을 해결해주는 요긴한 그릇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의 마음 그릇에 무엇이 담겨져 있습니까? 용서하지 못한 마음이 있습니까? 분노가 있습니까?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는 마음에 잡혀 있습니까? 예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마음에 미련이 남아 있습니까? 빨리 버리셔야 됩니다. 깨끗해야 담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죽은 사람도 살리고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도 하나님의 군대로 살려내는 능력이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아무 그릇에나 담으시겠습니까? 깨끗한 그릇에 담으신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성결하게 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10절 한번 보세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이틀 동안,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성결하는 시간을 가져라. 충분한 시간을 두고 자신이 정결한지 점검하라는 말씀입니다. 내가 말씀대로 살았는지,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러움은 없었는지, 예수님은 모든 대화를 말없이 들으시는 분이라고 하셨는데 내 말에는 거짓이 없었는지, 사람들과 관계는 진실했는지, 자신을 하나하나 살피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에 합당한 마음이 준비되어 있는지 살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듣기를 원하는 우리에게 가장 먼저 요구하시는 것은 성결입니다. 그러면 무엇으로 우리의 죄를 씻어서 우리가 성결해질 수 있을까요? 이사야 1장 14절 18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아멘. 예수님의 보혈이 주홍보다 주홍 같은 죄를 눈보다 더 희게 씻어주시고 양털같이 깨끗하게 씻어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는 예수님의 보혈을 더 의지하십시오. 예수님의 보혈에 완전히 잠기는 한 해가 되십시오. 예수님의 보혈로 주홍보다 더 붉은 죄를 다 씻어내시고 늘 성결하게 되셔서 한 해 동안 드리시는 예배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받는 자가 준비해야 될 두 번째 자세는 준비하는 것입니다. 10절, 11절 다시 보여주실까요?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말씀을 받을 준비를 하라는 말씀이지요. 제가 군대 생활할 때 제 후임병이 한 사람이, 한 병사가 있었습니다. 이 병사는 중대장님의 당번병이었습니다. 중대 본부에서 이제 모든 일을 한데 저도 본부에 있었습니다. 가까이서 이렇게 늘 그 병사를 지켜봤습니다. 군대 생활 많은 시간 지났지만 후임병이 주일 예배를 준비하는 모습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토요일 되면은 우리 병사들이 주로 어떤 일을 하는가 하면은 11시 45분에 이제 모든 일과가 끝이 나고 식사를 합니다. 그럼 1시부터 밤 점옷 있을 때가 한 9시까지는 자유시간입니다. 그때 고참병들은 TV를 보고 또 PX를 가기도 하고 축구도 하고 휴식을 취합니다. 그런데 이 후임병이 하는 것이 꼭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군화를 아주 그냥 광이 나도록 깨끗하게 닦습니다. 그리고 병사들이 휴가를 나갈 때는 옷을 깨끗하게 다려서 나갑니다. 마치 휴가 나가는 병사처럼 다리미를 가지고 옷을 깨끗하게 다림질합니다.
제가 곁에서 후임병을 지켜보면서 아, 주일 준비는 저렇게 해야 되는 거로구나. 은혜를 참 많이 받았습니다. 예배를 드릴 때 영내에서 예배를 드릴 때도 있지만 영내 밖으로 나가서 연대본부에 가서 예배를 드릴 때도 있습니다. 제가 찬양대를 섬겼는데 찬양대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우리 병사들이 이렇게 예배드리는 모습이 한눈에 다 들어오게 됩니다. 근데 그 병사를 보게 되면 항상 그랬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늘 아멘으로 응답했습니다. 군대 생활하다 보면 참 힘들 때 많이 있지요. 진지 보수 공사도 해야 되고 혹한기 훈련 2주 동안 땅을 파고 그 속에 들어가서 그 할 때도 있고 참 힘이 들 때 많습니다. 그런데 힘이 들면은 예배 시간에 졸게 되는 거지요. 그런데 이 병사는 예배 시간에 조는 법이 없습니다. 그 온 마음을 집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요. 그 병사에게 있어서 주일 예배는 이미 토요일 오후부터 시작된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틀 동안 준비를 해라. 이틀의 시간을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준비하라는 말씀이죠. 제가 금요일날 토요일날 새벽 기도를 인도하는데 설교를 마친 이후에 제가 기도 제목을 이렇게 성도님들에게 드리면서 함께 통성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서 새벽 기도를 마칩니다. 어제 새벽에도 제가 기도 제목 드릴 때 그랬지만 토요일에 제가 늘 드리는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그 뭔가 하면은 말씀을 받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이 기도 제목이. 제가 이제 기도 제목 가지고 저도 이제 기도하지 않습니까? 기도할 때 제 마음에는 오늘 본문 출애굽기 19장 10절 11절 저는 늘 생각하면서 기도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준비해야 된다는 거죠? 10절 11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자, 옷을 빨아라 그랬죠. 옷을 세탁하라 그럽니다. 이 말씀 무슨 뜻인가요? 외적으로 준비하라는 말씀이죠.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밖에서 준비할 때 그냥 외적으로 준비만 하면 되는 겁니까? 그게 아니죠. 왜냐하면은 우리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 그러셨어요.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옷을 빨게 하라는 말씀에는 내적으로 준비하라는 뜻도 포함되어 있다는 거지요. 말씀드린 것처럼 그 병사는 토요일 되면은 다리미로 옷을 다려서 준비합니다. 군화도 깨끗하게 준비합니다. 마음도 준비합니다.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자로 자신을 세우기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한다는 거지요.
예수님께서도 말씀을 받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밭 비유 네 가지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그 밭 비유는 바로 우리 마음을 얘기합니다. 우리 마음밭을 말씀하는 거예요. 첫 번째, 길가 밭이 있습니다. 자, 5절 말씀 보니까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자, 길가 밭을 말씀하면서 예수님 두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밟혔다, 먹어버렸다. 이 밟혔다는 저 단어는 무참히도 짓밟는다는 뜻이에요. 먹어버렸다는 말씀은 개걸스럽게 먹히고 만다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뿌려진 씨를 누가 밟는다고 되어 있습니까? 성경에 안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지나가는 사람일 것으로 보인다는 거죠. 밭이 뭐라고요? 우리 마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성도가 주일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말씀이 그의 심령 속에 뿌려졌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 마음밭을 밟고 지나간다는 것은 주일의 말씀을 들은 이후에 한 주간 살아가면서 사람들로부터 우리는 대화를 많이 합니다. 직장에서 하고 친구들과 대화를 하고 전화를 통해서 대화를 하고 많은 대화를 합니다. 이런 대화를 듣게 되지요. 올해는 작년보다 경제가 더 어려울 것이다. 은행 대출 계속 막힐 것이다. 정치 얘기, 서방의 전쟁 얘기, 복잡한 한반도 정세 얘기, 건강 얘기, 이 이야기 저 얘기를 들을 때 많은 말들이 그 성도의 마음에 들어와서 마음을 짓밟고 휘젓고 나간다는 거죠. 자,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하면서 내 마음을 밟고 지나갔어요. 제 사람의 말을 들으면 아, 그거 맞는 것 같아요. 그래, 맞아. 저런 얘기를 하면서 뭡니까? 또 내 마음이 짓밟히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일주일 동안 계속 반복되어지면서 받은 은혜는 사라지고 내 마음밭이 딱딱해지다가 결국 굳어지고 만다는 거죠. 길가밭 성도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이번에 뭐가 나타나는가 하면 새가 나타나요. 새가 어떻게 먹는다고요? 개걸스럽게 닥치는 대로 먹어치운다 그랬습니다. 근데 마가복음을 보면은 이 새를 예수님은 마귀라 그랬습니다. 성도가 세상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지만, 맞아, 그래, 힘들면 어떻게 살지?
세상의 마음을 열어주었던 길가밭 성도는 사람에게 먼저 치입니다. 마귀에게 말씀 다 빼앗겨버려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생명의 말씀을 나에게 주시기 위해서 마음의 말씀을 심어 놓으셨는데 그 말씀이 내 말씀 되지 못하는 겁니다. 사람에게 짓밟히고 마귀가 다 먹어치워버려요. 말씀이 내 마음의 뿌리를 내려 믿음이 성장하는데 다 뺏겨버리니까 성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 늘 항상 그 자리예요. 그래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여러분, 그런 점에 있어서 잠언 4장 23절 너무 소중한 말씀이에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여러분, 지켜야 될 것 많죠. 재산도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 건강도 지키셔야 돼요. 가정도 지키셔야 됩니다. 직장도 지켜야 됩니다. 사업도 지켜야 됩니다. 정말 우리가 지킬 것이 많지만은 더욱더 성경은 말씀, 너의 마음을 지켜라. 왜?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는 여러분의 마음을 굳건하게 반드시 지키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돌밭입니다. 6절 한번 보세요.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자, 돌밭입니다. 흙이 깊지 않다는 거죠. 싹이 나오긴 하는데 뿌리가 없으니까 조금 지나다가 말라버립니다. 여러분, 식물은 뿌리를 깊이 땅속에 내려야 물도 공급받고 영양도 공급받을 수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 순간에는 은혜를 충만하게 받습니다. 그런데 며칠 지나면은 은혜는 망각해버려요. 왜요? 그런 환경이 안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뭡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은 두 가지입니다. 믿음으로 살든지 세상 방식으로 살든지. 이 성도는 어떻게 되는 거죠? 세상 방식을 따라가는 거예요. 말씀 뿌리를 내리지 못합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을 듣고 난 이후에 세상 방법을 따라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돌밭성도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 가시떨기밭. 7절입니다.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가시떨기 마음밭을 가진 성도는 말씀을 은혜로 받습니다. 그러나 이 성도에게 치명적인 단점이 뭐냐 하면은 염려를 많이 해요. 염려.
염려를 하는 순간에 마음에 잡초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잡초는 더 깊이 뿌리를 내립니다. 마음밭을 어느 순간 장악해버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염려는 말씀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하는 가시가 되어서 뿌리를 내리지 못하게 만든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십시오. 자, 감사하게도 옥토와 같은 좋은 땅을 가진 마음밭을 가진 성도가 있다 말씀합니다. 보여주세요. 들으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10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우리가 마음밭을 보면서 특별히 이 옥토를 보면서 생각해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 농부가 봄에 씨를 뿌릴 때에 땅을 경작하지 않고 가시돌 골라내지 않고 잡초 뽑아내지 않고 딱딱한 땅에 가시덤불에 잡초밭에 돌밭에 씨를 뿌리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밭이 옥토가 되었다는 것은 가시를 뽑고 돌을 제거하고 딱딱한 흙을 부수고 부드럽게 하는 과정을 거쳤다는 말씀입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이틀 동안 마음밭을 경작하면서 말씀받을 준비를 해야 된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데, 성도님들 어제 어땠습니까? 어제 잘 준비하셨나요? 제가 어젯밤에 혼자 설교 준비 다 해놓고 제 방에서 혼자 묵상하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내일 우리 성도님들 말씀을 받을 때에 준비된 가운데 말씀을 받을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저 혼자 기도를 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손을 벗어나지 않는 핸드폰, 유튜브, TV 리모컨, 우리 마음이 옥토가 되지 못하도록 막는 가시가 될 수 있고 돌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우리 마음의 밭을 기경하라고 말씀합니다. 갈아엎은 후에 말씀 받을 준비를 하는 것이 말씀 받는 성도의 두 번째 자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밭을 준비하셔서 1년 내내 옥토가 되어 100배의 결실을 맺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말씀 받는 자가 준비해야 될 세 번째 자세, 기다림입니다. 11절 한번 보실까요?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 산에 강림할 것임이니. 자신을 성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마음의 준비를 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기다리면 내가 시내산에 강림할 것이다. 나는 말씀을 기다리는 그 성도에게 복을 부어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교회 초대교회를 보면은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부흥회를 한다든지 말씀 상회를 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려고 정말 열심히 준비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엄동설한에 백리 밖에서 산을 넘고 강을 건너서 말씀의 자리에 나오는 자들이 있었다고 우리 역사 사료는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북의 겨울, 이 평양에서 있은 일인데요. 평양은 이 남한보다 훨씬 더 춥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옷이 따뜻하게 방한이 잘 되지만은 옛날엔 광목 입고 서민들 그랬지 않습니까? 바람이 그냥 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몸이 얼얼하게 어는 그런 환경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위해서 백리를 마다하고 달려오는 거예요. 산을 넘어야 되고 칼바람 맞아야 되고 깊은 강을 건너야 될 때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말씀을 받는 그 일에 온 마음이 집중되어 있었다는 거지요. 온 마음으로 말씀을 기다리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의 모습을 보면서 부흥회를 준비하는 우리의 모습이 그렇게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바울이 데살로니가의 성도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말씀을 받는 자세 때문에 그랬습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은 누가 말씀을 증거해도 사람의 말로 받지 않았습니다. 말은 사람이 하지만 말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떻게 역사하셨습니까? 13절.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믿음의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있었던 말씀으로 인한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자, 말씀을 바로 받기 위해서는 말씀을 받기 전에 우리 안에 세 가지가 있어야 됩니다. 먼저 성결하셔야 됩니다.
둘째, 옥토가 된 마음밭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셋째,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하게 기다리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바른 자세를 준비하셔서 이번 부흥회 때 큰 은혜를 받으시고 올 한 해는 후회가 없는 한 해가 되시고 다함 없는 은혜와 넘치는 감사로 가득한 복을 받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